아, 이제 희교씨 물 잘 줍니다. 준규씨도 물도 잘 주고, 성준이는 두 통 또 오고. 어이구, 수고 많습니다. 쭉. 또 어제보다 많이 컸네. 자, 어제 할머니께서 주신 돈으로 오늘 점심을 칼국수 맛있는 곳에 와서 한 그릇 하고 있습니다. 많이 드세요. 자, 맞아 정리하고 혹시 그 코멘트 한번. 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세차했는 속. <laughs> 예. 예. 얼굴 안 나오게 할게. 예. 안에도 지금 한번 저 뭐고 빨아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
네, 너무 깨끗해요. 감사합니다.
자, 이제. 자, 오늘은 일을 하고 와서 홍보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 위에는 여기는
성준이 아무 때나 붙여갖고 지금 새로 설명 듣고 있습니다.
상관이 없거든. 요 밑에 글자 나오게. 이 밑에가 중요해. 요 글자 나오게.
손 붙이지 마리.
요 위에는 이 빨간 거는 덮어.
아, 피플러브 사회적 협동조합 친환경 출장 세차 홍보 영상입니다. 자, 희규 씨 먼저 여기 보고.
친환경 세차 아주 깨끗하게 해드리겠습니다.
자, 그 다음 준규 씨. 이하 동문입니다. 말 좀 해봐라. <laughs> 말 좀. 이하 동문.
동문입니다.
그래, 성준이도.
친환경 출장센터 실내 청소 깨끗하게 해주겠습니다. 앞뒤하고.
깨끗하게 해드리겠습니다.
오른쪽하고.
오른쪽 왼쪽 전부 다.
네.
자, 여기 보고. 자, 화이팅. 됐다.